안녕하세요. 킴의 다육생활입니다. 어, 지금 보이는 게 어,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를 어, 계속 잎장이 떨어지고 어, 약간 어딘가 모르게 무르는 느낌이 있어 갖고 제가 이제 이렇게 어, 목대를 잘랐습니다. 어, 잘라, 이렇게 자르고 다 잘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음, 다 자르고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개, 여덟 개를 다 잘랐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요 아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아 갖고 옆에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달려있던 그 잎장, 잎장을 좀 떼고 이렇게 지금 얹어놔서 어, 잎꽂이, 잎꽂이를 하려고 준비를 해 놓고 있습니다. 그 여기서 자른 거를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말렸습니다. 말려갖고 지금 요렇게 옆에다가 이제 오늘 이렇게 저기 심었습니다. 보니까는 말려, 말려, 말라 있는 요, 요 여기서 저, 어, 떼낸 거, 요 목대 있는 거, 요거를 떼낸 거를 이렇게 보니까는 그냥 이렇게 얹어 놨었거든요. 그런데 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그 뗀 거 여덟, 여덟 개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 심었습니다. 이렇게 모아서 심고, 그다음에 또 여기서 잎장을 좀 많이 뗐습니다. 떼갖고 이렇게 옆으로 다 이렇게, 어, 잎꽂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러블리 로즈, 어, 이렇게 그냥 모아서 심어 놓고, 또 잎장 잎꽂이 하려고 이렇게 옆에다가 다 둘러 놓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살 수 있는 거는 살려 보려고 이렇게 뽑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러블리 로즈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티피가, 어, 저 밖에, 어, 이 풀분에 계속 있었는데요. 어느 날 보니까는, 어, 뽑아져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요 티피를 이렇게 이제 요 화분에다가 있는 화분에다가 다시 심었습니다. 심고 그 옆에 하나가 보니까는, 어, 막 너무너무 웃자라 갖고 그렇게 있길래 여기 그, 어, 뭐라 그럴까, 적심을 했습니다. 적심을 해갖고 여기 이제 뿌리를 심어 갖고 지금 이렇게 또, 어, 분갈이를 하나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아, 지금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에 지금 여기 선풍기를 이렇게 틀어 갖고, 어, 이제 공기, 어, 모자라는, 모자라는 공기를, 어, 순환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선풍기 앞으로 갖다 놨습니다. 얼마나 날씨가 더운지요. 자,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거 지금, 어, 원종 에보니 슈퍼 클론인데요. 어, 지금 너무 뿌리가 안 나오고 그래갖고 지금 제가 여기다가, 어, 물을, 어, 와인잔에다가 이렇게 와인잔이죠. 어, 물을 받아갖고 지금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얹어 놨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지켜보겠지만 얘가 너무너무 쪼글, 쪼글쪼글한데, 잠깐만요. 너무 쪼글쪼글쪼글한데, 어, 뿌리는 안 나오고 그래갖고, 아, 안 되겠다. 일단은 그 물이라도 좀 옆에 있으면 좀 애가 이렇게 힘이 없진 않겠다 싶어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어, 어, 와인잔에다가 물을 받아갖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아마 뿌리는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뿌리 나면은 다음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리고 어, 지금 저번에 보여드렸던 요 축, 축전 맞지? 축전이, 어, 또 물이 너무 부은 것 같아서 일단은 또 물을 주고, 어, 또 혹시 또, 어, 아이들 무너질까봐 선풍기 앞으로 이렇게 갖다 놓고 지금 물을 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풀 같죠, 풀. 요게 지금, 아, 이름이 뭐더라? 하월량가? 아니, 하월량가 아니고 뭐더라? 아우, 돌나무 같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너무 웃자라 갖고 좀 자빠져 갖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한 개 한 개 뜯어 갖고 사실은, 어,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아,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잠깐만요. 여기 있다. 하월시아의 옵투샤입니다. 옵투샤. 옵투, 옵투샤가 <laughs> 지금 이게 옵투샤 같습니까? 아, 너무너무 웃자라 갖고 <laughs> 지금, 음, 이런 상태로 있습니다. 원래는 얘가 이제 굉장히 입장이 통통하고, 어, 뭐 예쁘고 막 그런데요. 어, 너무 이렇게 웃자라 갖고 인물이 완전히 그, <laughs> 어, 이게 옵투샤가 아니고 그냥 돌나물 같이 이렇게 생겨갖고 있습니다. 아, 요것도 지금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정말 요새 너무너무 덥고 이래갖고, 아, 좀 힘이 안 납니다. 아, 요거는, 음, 카시오 적금인데요. 얘가 너무 물이 고파갖고, 물이 너무 말라갖고, 아까 물에다가 그 듬뿍 담궈갖고, 그러니까 지면관수를 한 거죠. 지면관수를 해갖고, 지금 여기다가, 어, 선풍기 앞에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여드리고 또 밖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참 요 아이, 에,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얘가 지금 철화는 아니죠. 이제 캐시미어 생, 쌩얼인데요. 아까 요것도 정리 싹 다 해갖고 하엽 다 떼고 해갖고 또 여기다가 이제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이제 요 아이들이, 어, 이제 잠에서 깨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뽑아갖고 뿌리 정리를 좀 하고 이제 이렇게 심어갖고 일단은 이 그늘에다가 이렇게 이제 놔뒀습니다. 밖에 잠깐 나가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이 이제, 어, 어, 여름 동안에 이제 잠을 자고 이제, 이제 잠에서 이제 슬슬 깨어나야 될 시기가 되기 때문에 제가 저쪽에 옆에 잠자라고 계속 놔뒀다가, 어, 어저께 이쪽으로 꺼내갖고, 어, 이제 어저께 물을, 어, 좀 줬습니다. 음, 왜냐하면 하엽이 너무 많이 지고, 그래서 어저께 호스로 좀 물을 뿌렸더니 물 반응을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어, 물 반응을 굉장히 잘했고, 그래서, 어, 이제는 여러분 요 아이들 이제, 어, 좀 깨워서 <laughs> 살살 이제 깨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하엽을 많이 뗐습니다. 어, 다 여기 이제 하엽 정리를 해갖고 깔끔하죠. 그래서 요 아이랑 또 요 아이랑, 음, 요 아이, 요 아이도 어저께 물을 줬습니다. 하엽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근데 아이들이, 어, 다 전부 다 물 반응을 너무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할로윈 철화인데요. 아, 요 아이가 자꾸만 뭐 <laughs> 철화에서 생얼로 불리고 있어서, 어, 굉장히 아마 올 여름에는, 참 올 가을에는 굉장히 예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요 을여심, 을여심이 이렇게 웃자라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대품이었었는데요. 어, 어, 너무너무 힘이 없고 또 중간중간에 그 방울 봉, 복랑근 같이 이렇게 하엽 떨어지듯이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자꾸만 떨어지길래 제가 어저께, 어, 저면 관수를 하루 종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좀 파릇파릇하고 싱싱하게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제 이렇게, 어, 베란다에 지금 바닥에 이렇게 있는데요. 음, 어, 아이들, 어, 지금 뭐 시기가 막 물을 주기도 그렇고 안 주기도 그렇고, 어, 그런 상황에서 저는 이제, 어, 아, 날씨 너무너무 더웠습니다. 그래도, 어, 이제 좀 물도 좀 주고 조금씩은 이제 약간은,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밖에 나와서 베란다에 있는 요 에오니움 아이들 이제 잠, 잠에서 이제 전부 다 깰 때는 됐죠. 그런데 갑자기 이상기온 같이 날씨가 너무 더워서 낮에 요 베란다에 나와갖고 뭐 조금만 하면 제가 땀이 없는 사람인데 막 땀이 흐를 정도로 그렇게 덥더라고요. 그래서 막 엄두도 못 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도 이제 잠에서 깨워서 깨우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으니까 첫물을 뭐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어, 호스로 제가 어저께 뿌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호스를 뿌려도 어 그냥 어 잠깐, 그러니까 물이 조금만 들어가지 푹 담궈 놓은 것 같이 저면과수 하듯이 많이는 어 아마 중간까지 아마 물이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니까 이제 반응을 딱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물을 조금 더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요 아이들이 이제 성장기, 예, 날씨가 추워지면 굉장히 잘 자라니까 이제 앞으로는 많이 기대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에오니움 아이들과 또 러블리 로즈, 음, 그런 거, 어, 무너진 아이들 그런 거 오늘 뭐 그냥 너무 더우니까 그냥 살짝 살짝, 어, 처리하고, 어, 그렇게 이제 지금 저녁이 되니까는 조금 바람이 부는 것 같고, 어, 그나마 조금, 음, 선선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가 지금 여기는 지금 삼십일 도입니다. 아직까지. 아, 삼십일 도만 돼도 좀 살 것 같네요. <laughs> 어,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